아이고. 아이고, 난리 났어. 응? 응? 놓쳤어. 응. 응, 그렇지.
마시고 나가자.
다 됐어.
줘.
음.
누구랑 싸워?
안 드셔요.
조만수?
드셨잖아요. 그죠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안 돼!
왜 실패하는데?
놀자고?
근데 네 이렇게 우는 모습을 보니까 내 마음이 찢어지니까 속이 새까맣게 다 들어간 거 건드리지 마.
어이구.
그만이야! 미안해요. 뭐가?
와, 진짜 춥다. 밥 먹고 놀자. 귀여워. 그거 좋군. 어딨어? 어딨니? 여기 있다. 야, 더 숨고 있어. 슈, 슈. 놀랬어. 귀여워. 아, 오, 오, 귀엽다. 와, 왜? 신났어. 와, 응, 어. 조금만 조용히 좀 해. 와. 야, 큰데. 안 될 건데, 이런 거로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응. 오! 응, 알았어, 줄게. 자. 우와, 엄청 크네.
저는 사모님, 이사님 옆에서 찰싹 붙어서
잔인하게 살해한 혐의로 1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은 정유정은 그동안 주석찬.
응.
경찰 조사에 성실히 조사에 임하겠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
정유정.
안 돼.
정치국에서는 하루 세 끼를 다 챙겨 먹고 잠도 잘 잤습니다. 이런 태도, 1심 재판을 받으면 오늘 법정에서는 두 얼굴의 정유정, 그 면면이 또다시 드러났습니다. 포함됐습니다. 걸 봐도 개전에 정의 없어. 사형 선고로 재판부는 녹취 파일이 또 하나의 smoking gun이 될 수 있다고 공개 여부를 검토한 뒤 다음 재판에서 재생.
안 돼. <laughs> 어이구 이뻐. 어이구 이뻐. 자고 있었어? 어쩜 이렇게 이뻐? 어쩜 이렇게 이뻐? 음.
선수가 배치가 되면서 오늘은 아무래도 수비하는 일보다 1차전 끝난 후에 선수가
음. 음.
그 선수들이랑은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하겠습니다.
음. 어, 앉으세요. 안 되십니다. 소금아, 이리 와. 이리 와. 거기서 뭐해? 응?
김민재 쪽으로 돌립니다. 자, 바로 클리어 구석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외곽 처리한 공 황인범이 잡을 수 있습니다.
가만히 있어. 아이고. 안 되세요. 안 되세요. 안 되신다며.
그런가 봐요. 언제부터 혼자 산 거예요?
소금? 괜찮아? 어구, 어구, 괜찮아. 병원 빨리 가자. 어이구, 됐어? 가자. 너무 얌전해. 완전 얌전한데? 응? 귀 밑에 쪽, 여기 이렇게 밑에 쪽이 좀 찢어져 있던데. 다행이다. 내가 깎으면 저렇게 얌전히 안 있는데.
병원에서 할 때랑 집에서 할 때랑 달라요.
예. 아, 뭐가 다르지?
환경.
아,
지금은 쫄아서 긴장해가지고 가만히 있는 거고.
아, 아.
요거는 곰팡이성 피부염 같이 보여요.
헉, 곰팡이성은 왜 생겨요?
면역력이 떨어져가지고.
헉, 어떡해? 그럼 그 곰팡이균이 나아지면 털이 다시 나는 거죠?
네, 맞아요.
아. 생각보다 별 느낌을 못 받네, 표정이. 귀여워.
핥아줘.
어, 됐어요.
네, 선배님. 김용원 차차.